변호사님아, 내 좀 도와줘.
이런 게 어디 있어요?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할게요. 변호인 하겠습니다.
양우석 감독님 그리고 송강호 씨, 김영애 씨, 임시완 씨, 와, 이항나 씨, 조민기 씨, 정원중 씨도 오셨습니다. 오달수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1,000만 관객을 돌파했습니다. 한 분씩 또 소감과 여러분들이.
진짜로 변호인을 너무너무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몇 번 말씀드렸지만 진짜로 그 변호인을 맨 마지막에 완성시켜 주신 건 바로 1,000만을 만들어주신 관객 여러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뭐 몇 년 전부터 우리 사회에 오해하고 망각이라는 좀 거대한 모래폭풍들이 자주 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 변호인이 한 일은 모래 언덕에 올라서서 이 밑에 저희가 잃어버린 시대가 있고 잃어버린 어떤 인물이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 것 같고요. 여러분들께서 수백만, 천만 관객들이 한 손으로 직접 그 모래더미를 파헤치시고 잃어버린 시대를 찾아주시고 저희가 잃어버린 인물을 찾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단한 이 성과를 이 감사하다는 말씀은 당연히 드려야 되는 건데 뭐 제가 한 얘기는 아니지만 요 옆에 계시는 양우석 감독께서 하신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얘기가 저희들이 이 영화가 좀 거칠고 투박하지만 힘차게 쏜 화살이라면 그 화살이 여러분들한테는 아름다운 새가 되어 마음속 깊은 곳에서 이렇게 자유로이 날아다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새가 되도록 한 것은 여러분들의 위대한 힘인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위대한 힘에 존경과 그리고 감사와 경의를 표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영화 한 편이 이렇게 큰 울림을 줄 수도 있구나 하는 거 이번에 정말 깊이 느꼈습니다. 정말 아직도 실감이 안 나요, 저는. <laughs> 여러분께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좋은 연기 열심히 노력해서 더 노력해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변호인으로 영화를 첫 데뷔를 했는데요. 데뷔를 하자마자 이렇게 1,000만 영화가 돼버려가지고 참 얼떨떨하고요. 이제 <laughs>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앞으로는 이제 어떤 영화가 되든 간에 이 변호인 관객 수를 과연 넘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하지만 지금 일단 즐기려고요.
그 송우석 아내로 사는 기간 동안 참 행복했고 자랑스러웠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희한테 오늘 이런 순간을 만들어 주신 건 저희 영화에 또 저희 배우들의 여러분들이 열렬한 변호인이 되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고요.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영화 촬영 끝내고 극장에서 저 혼자 영화를 보는데 나는 저때 뭐 했던가를 갑자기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박종철 열사하고 저하고 동갑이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죽었고 어떤 사람은 살았고, 그럼 산자로서의 나는 어떤 책임을 다하고 살고 있나에 대한 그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잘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보다 더 많이 반성하고 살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저라도 죄송하다라는 사과를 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지금 눈물을 혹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예. 그럼 박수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글쎄 뭐 무대에 설 때나 어떤 작품을 발표할 때 무슨 발언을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항상. 그런데 이번에 변호인을 통해서 관객 여러분하고 저희들이 하는 말과 관객 여러분들의 마음 이렇게 서로 소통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의미 깊은 그런 작품이었습니다.
1,000만을 넘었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와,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1,000만이 되도록 찾아가는 무대 인사, 다가오고 싶은 무대 인사.
와!
안녕하세요, 형님. 반갑습니다. 소통하고 싶은 무대 인사 이어집니다, 여러분.
와!
안녕하세요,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악수 한번 나눠주세요.
뭐 준비하신 거예요?
더 이상 이런 무대 인사는 없습니다.
바카스? 예. 와.
80년대를 살아오신 여러분.
다 같이 여러분, 곽도원! 곽도원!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커팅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쁘게 사진 찍어주시고요. 2014년 첫 1,000만 관객 돌파 영화 변호인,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국가란 국민입니다.